안녕하십니까? 강남 스나이퍼입니다. 속보입니다. 어제 저녁 오랜만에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요. 함께 보시죠. 3200만원 회복한 비트코인, 홍콩도 허용한다 라는 뉴스입니다. 한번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전날까지 조정세를 보이던 코인 시장이 21일 회복세를 보인다. 홍콩이 가상자산 거래소 라이센스제를 도입하고 전문 투자자에 한해 거래를 허용한다는 소식이 이 랠리에 보탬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글로벌 가상자산 시황 중계 사이트, 이거는 뭐 올랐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우리가 봐야 될 건 그동안 가상자산 거래를 금지해온 홍콩이 가상자산 사업자 제도를 도입해 거래소를 운영하 허가하고 전문 투자자의 거래도 가능하게 한다는 소식이 시장에 반응을 해서 올랐다는 이야기를 하고요. 홍콩 증권선물위원회는 오늘 6월 1일부터 VSP 라이센스 도입을 밝혔다. VSP 자격을 가진 가상자산 거래소는 공인된 전문 투자자들을 이용할 수 있게 된다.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서비스 대상에서 제외됐지만 홍콩 SFC는 추가 협의를 통해 일반 투자자에 대한 접근 허용을 고려할 수 있다며 가능성을 열어뒀다. 홍콩 당국은 이를 통해 해외 거래소를 유치하고 글로벌 가상자산 거래 허브로 거듭나겠다는 계획입니다. 다국적 가상자산 거래소들이 법인을 차린 세이셸, 세인트키츠 네이비스보다 홍콩의 브랜드가 전 세계적으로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거래소 라이선스 신청이 상당할 것으로 보고 인력을 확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사를 풀어보자면 중국의 사전적인 움직임이 있다고 볼 수 있죠. 홍콩 뒤인 중국이 있으니까요. 중국에서는 비트코인 거래가 금지되어 있는데 이번에 홍콩을 통해 우회해서 거래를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번 뉴스에 발맞춰서 중국에서는 어마무시한 수조원의 단위의 유동성을 풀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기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우고요. 중국 연초 840조 원 유동성 풀듯 추가 완화는 양날의 칼. 이 기사를 보시면 840조 원의 돈을 푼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유동성은 코인 시장으로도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이제는 이 중국의 거대 자본과 미국의 거대 자본이 코인 시장을 선점하려는 전쟁의 서막이 시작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강남 스나이퍼는 이러한 뉴스들을 보았을 때 코인 시장이 앞으로 떡상하겠다는 소리로밖에 안 들립니다. 그리고 어제 뉴스로 인해서 이 1차적으로 중국 관련 코인들은 급등을 하였는데 업비트 거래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도 이 중국 관련 코인인 네오는 많이 오르고 있네요. 어제 전일 대비 40%가량 상승했는데 오늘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도 3200만원 선을 유지하면서 계속 오르고 있죠. 이 리플도 어제도 괜찮았는데 오늘도 어제 힘을 받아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관련 코인인 퀀텀도 지금 많이 올랐죠. 떡상하고 있죠. 6.7%나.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잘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시장이 괜찮아 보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런 급등주에 따라 붙어가지고 불나방이 되지 마시고 지금 보유한 코인 존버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여기까지 강남 스나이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